대망의 첫 번째 여행 꿀템, 브리든의 트래블 보틀이다. 바디워시, 샴푸, 린스, 공병을 하나하나 꺼낼 필요 없이 사용하고자 하는 제품에 맞춰 펌핑만 하면 되는 신박템. 각종 샤워용품을 담을 수 있는 샤워 보틀이 있고 스킨 보틀은 클렌징, 리무버, 토너, 세럼, 그리고 아래 칸은 크림통까지 들어있어 총 아홉 가지의 스킨케어를 담을 수 있다. 디자인은 텀블러처럼 생겼고 크기는 딱 손바닥만 하다. 이렇게 슬라이드를 내려주면 뚜껑이 열리는데 딸깍딸깍 마치 금고를 돌리듯 사용하고자 하는 제품에 맞춰주면 된다. 그런 다음 토출구를 눌러 펌핑해주면 끝! 캐리어 짐도 줄고 일일이 꺼내는 번거로움도 확 줄었지 뭐야. 또 이렇게 각 용기마다 개별 토출구로 되어 있어 내용물이 섞일 염려가 없다. 그리고 소분하기 편하도록 깔때기, 스파츌라, 스포이드, 세척솔도 들어있어서 좋았다. 용기가 투명해서 용량을 파악하기 쉽고 기내 수화물 액체 반입 기준에 맞게 돼 있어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. 여행뿐만 아니라 헬스장, 캠핑장, 출장 등에서도 잘 쓸 제품. 계속해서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될 여행 꿀템, 알파인 플라이핏 귀마개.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기압 변화로 인한 귀통증과 먹먹함, 이걸 끼우면 한결 나아진다. 항공성 중이염이 심한 편이라 약이라도 처방받아야 하나 고민하다가 찾은 제품. 귀마개가 이 단으로 돼 있는데 재질이 정말 부드럽고 얇아서 착용감도 좋았다. 그리고 파우치까지 있어 이륙 착륙 시 주머니에서 쏙 꺼내서 끼우고 있다. 사용 방법은 빨간색 바에 귀마개에 노란 필터를 넣은 뒤 귀 속에 돌려가며 꽉 밀착시켜주면 된다. 이걸 끼우고 네 번 정도 비행했는데 효과가 정말 좋았다. 정말 편하게 비행할 수 있는 꿀템이다. 급하신 분들은 인천공항 출국장 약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. 다음은 기내 전용 거치대. 폰을 계속 들고 있으면 팔도 아프고 목도 찌뿌둥한데 이거 있으면 너무 좋다. 사 센티미터 이하라면 다 끼울 수 있고 삼백육십 도 돌아가서 내가 편한 각도로 딱 조정할 수 있다. 이렇게 비행기 의자에 고정시키거나 테이블에 거치해서 기내식을 먹으면서도 편하게 볼 수 있다. 계속해서 조식 신청 안 했을 때 챙겨 먹기 좋은 템. 여행 가서 일찍부터 움직여야 되면 아침 먹을 시간은커녕 준비하느라 바쁜데 이거 한 개 먹어주면 딱 좋다. 김치볶음밥과 누룽지, 이거 완전 환상조합 아니냐? 아침에 오도독 오도독 먹기 간편하다. 이렇게 얇은 두께로 세 장이 들어있다. 마치 고깃집에서 밥 볶아 먹은 뒤 불판에 누른 볶음밥 같은 느낌. 특히 한식이 확 땡길 때 간식으로도 좋거든요. 고소하고 짭짤하니 맛있는데 점심때까지 빈속으로 있기보다는 이런 거라도 먹어줘야 힘나서 여행한다. 다음으로 여행지에서 유용한 화잘먹템, 스킨푸드 휴대용 패드. 패드를 따로 소분하기 귀찮거나 여행기간이 짧을 때 챙겨가면 좋죠. 세안 후 머리 말리는 동안 붙여두기 좋고 여행지에서 물 안 맞아서 피부 상태 안 좋아질 때 진정시키기에도 좋다. 두 장이 들어있어서 이마나 양볼에 붙여넣으면 딱이다. 계속해서 가방에 딱 넣고 다니기 좋은 포켓티슈. 이렇게 얇아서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좋다. 딱 열 매만 들어있어 부피 차지를 안 해서 너무 좋다. 여행지에서 디저트 먹고 손이 끈적하거나 찝찝할 때 일행 중에 한 명은 물티슈 하나 있으면 좋다. 그럼 뷰티마우스 여행 꿀템 추천 끝. 잊지 말고 구독.